중장년기에는 자유여행이 좋을까? 여행사 상품 여행이 좋을까? 먼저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자. 자유여행. 장점 일. 자신의 취향과 자신만의 속도에 맞춰 여행을 계획할 수 있어 여유롭고 편안한 여행이 가능하다. 이. 자신이 관심 있는 장소와 활동을 중심으로 여행을 구성하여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. 삼. 자신만의 예산에 따라 숙박, 식사, 교통 등을 선택하여 경제적인 여행이 가능하다. 단점 일. 항공권, 숙소, 교통편 등 모든 사항을 직접 조사하고 예약해야 하므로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다. 이. 외국어 능력이나 현지 정보가 부족할 경우 의사소통의 어려움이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처하기 어려울 수 있다. 삼. 낯선 환경에서 혼자 문제를 해결해야 하므로 안전에 대한 우려가 발생할 수 있다. 반면 패키지 여행. 장점 일. 여행사에서 일정, 숙박, 교통 등을 모두 준비해 주므로 여행자는 별도의 계획 없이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다. 이. 전문 가이드의 안내로 여행지에 대한 깊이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언어 장벽 등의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다. 삼. 여행사가 관리하는 일정이므로 비교적 안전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다. 단점 일. 정해진 일정에 따라 움직여야 하므로 개인의 취향이나 속도를 반영하기 어렵다. 이. 일부 패키지 여행은 자유여행보다 비용이 높을 수 있으며 선택 관광이나 옵션 사항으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. 삼. 여러 명이 함께 이동하므로 개인적인 자유도가 낮아질 수 있다. 중장년층을 위한 선택 고려사항 일. 여행 계획에 익숙하고 자유로운 일정을 선호한다면 자유여행이 적합할 수 있다. 반면 계획 수립이 번거롭거나 언어 장벽이 걱정된다면 패키지 여행이 더 편리할 수 있다. 이. 자유여행은 일정 조정이 가능하여 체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. 반면 패키지 여행은 일정이 고정되어 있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한다. 삼. 낯선 환경에서의 안전과 편의를 중요시한다면 패키지 여행이 적합할 수 있다. 사. 최근에는 세미 패키지 여행과 같이 숙박과 교통은 여행사가 제공하고 일정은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는 혼합형 상품도 등장하고 있다. 이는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의 장점을 결합한 형태로 중장년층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다.